내 친구는 귀인, 귀신 보는 친구 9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 날씨답네요. 내가 밖에 안 나가서 날씨를 모르는 건가? 창문으로 바람이 솔솔 들어오는데 제대로 난리 나네요. 제가 좀 늦었죠? 너구리월드 갔다 오고 이리저리 쑤시고 내 몸이 정신이 나갔었나봐. 헌혈증으로 50% 할인받고 일단 아틀란티스 3번 탔으면 본전 뽑은 거 아님? 귀인의 눈 1. 귀인 아버지는 장의사심. 양관장님이 까마귀라면 귀인의 아버지는 독수리임. 양관장님은 먼저 장난도 잘 치시는데 귀인 아버지는 뭐 드실 때 빼곤 입을 잘 안 여심. 내 아버지 21세기에서 홀로 조선시대 사심. 귀인 아버지 묵언수행 중이심. 대답을 손짓으로 하심. 요런 식으로 표정 말고 손짓만 유유. 남인 아버지는 딱 두 번 뱀. 내가 양관장님을 아버지계 탑이라고 할만함? 장의업은 귀인의 가업임. 특이한 건 사위들이 4대째 이어감. 오, 사위들이? 신기하다. 이거 안 받으려고 할 텐데. 귀인네 아버지도 귀인네 외할아버지께 이어받으셨고 귀인네 외할아버지께서도 장인어른께 이어받으셨음. 그 장인어른은 그 위에 장인어른께 이어받음. 정리 안 돼 머리 아픔? 나도 듣고 정리 오래 걸렸음. 아직도 이해 안 감? 괜찮음. 광희는 이해하는 걸 포기했음. 장의사란 직업이 요즘은 뜬다 해서 그나마 좀 낫지만 우리 윗세대에선 오로지 염쟁이로만 불려왔던 직업인 건 아실 거임. 물론 지금도 그렇게 고운 시선은 아니라고 알고 있음. 특히 젊은 여자가 한다면 뜯어 말리는 게 현실임. 근데 귀인이 지키고 있는 다짐이 있는데, 첫째, 결혼하지 않는다. 둘째, 죽은 자의 덕을 보지 않겠다. 셋째, 가업을 이어받고 끊겠다. 귀인은 자기가 가업을 이어받고 자기 대에서 끊어야 한다 했음. 그래서 결혼도 하지 않는다고. 여태껏 남자친구 한 번도 안 사김. 귀인네 외할머니께서 노발대발 역정을 내시고 열심히 반대 중이시지만 귀인네 아버지께서 그러라고 인정해주심. 귀인은 우리한테는 믿음 가고 신기한 친구일 뿐이지만 귀인네 집에선 귀인 말이 법? 진리? 뭐 그런 거임. 귀인이 그러는데 자기 집안은 지금까지 아들이 없었는데 그런 집에 업보를 끊어야 돼서 삼식이가 태어난 거라 했음. 오늘은 이 부분을 자세히 얘기해드리겠음. 귀인네 외할아버지는 삼식이는 밖에서 보면 아는 척도 안 하셨는데 귀인은 학교가 끝날 때쯤 밖으로 마중 나와 계실 정도로 귀인을 아끼셨다함. 근데 귀인이 10살부터 외할아버지께서는 병중에 누워 계셨다함. 어른들이 할아버지께서 많이 편찮으시니까 할아버지 방에 들어가지 말라고 했지만 귀인은 하루에 한 번씩 아무도 몰래 할아버지 방에 들어가서 누워 계신 할아버지께 뭐든 있었던 일을 얘기했다함. 근데 어린 귀인이 보기에도 할아버지는 아픈 사람 같지 않고 말씀도 잘하시는데 왜 다들 저렇게 걱정일까 너무 이상했다함. 그래서 귀인이 할아버지께 할아버지는 어디가 아프냐고 여쭤봤다함. 할아버지께서는 아직 몰라도 돼 라고 말씀을 안 해주셨다함. 그러다 귀인이 할머니께 할아버지 방에 들어가는 걸 들키고 귀인은 다시는 들어가지 않는다는 다짐을 했다함. 어길 시에는 머리카락을 잘라버리기로 했다함. 귀인은 어릴 때부터 지머리 더럽게 아낌.
염색 파마 안 해보고 21세기 사는 여자. 머리카락이 잘릴까봐 일단 집에서 나왔다 함. 나오긴 나왔는데 집에 언제 들어가야 되나 생각하면서 앉아있는데 껌껌해진 거임. 근데 처음 보는 할아버지 한 분이 다가오셨다 함. 그 할아버지께서 땡땡이는 집에 안 가니? 라고 하셨고 귀인은 처음 본 이 할아버지가 내 이름을 어떻게 알지? 생각했지만 자기 가슴에 명찰을 만져보고 갈 거예요 라고 대답했다 함. 그랬더니 할아버지께서 환가를 방해해서 혼이 났구나 라 하셨다 함. 귀인이 환가가 누군데요? 라고 물었고 할아버지는 아니다. 그때 귀인은 이 할아버지가 왜 이러시나 싶었고 그냥 빨리 집에나 가야겠다 해서 전 그럼 갈게요 했는데 그 할아버지가 귀인 손목을 턱 잡으셨다 함. 그리고는 환가한테 내 얘기하면 환가 죽어. 근데 내 얘기 안 하면 네가 죽어 라 하심. 여기서 같이 듣던 광인이 니 그때 오줌 쌌지? 쌌어 안 쌌어? 하고 오줌에 집착했던 게 갑자기 생각나서 나 지금 웃기다. 유유. 21살 때까지 오줌 싸서 크크크크. 아 미안. 귀인은 할아버지가 부릅뜬 눈에 겁먹고 손을 뿌리치고 집까지 쉬지도 않고 달렸다 함. 그리고 집에 가자마자 엄마 품에 안겼고 아무것도 모르는 엄마는 너 왜 이제 오냐고 또 꾸짖으셨고 세탁기 돌릴 거니까 명찰 떼고 옷 달라고 하셨다 함. 근데 귀인은 거기서 자기 눈을 의심하고 비비고 또 비볐다 함. 명찰만 있을 뿐 안에는 이름이랑 반 번호 적었던 종이가 없었던 거임. 생각해보니 종이는 오늘 학교에서 집에 알림장을 두고 온 걸 귀인이 명찰 종이를 빼서 거기에 숙제랑 준비물을 적고 필통에 넣어뒀던 거임. 귀인이 눈이 동그래져서 엄마를 쳐다봤는데 엄마는 왜 그렇게 놀래? 귀신이라도 봤니? 라고 하셨는데 귀인은 당장이라도 밖에서 만난 이상한 할아버지에 대해 말하고 싶었지만 그 할아버지가 한 말 때문에 참았다함. 환가한테 내 얘기하면 환가가 죽어. 근데 내 얘기 안 하면 네가 죽어. 귀인은 잠자리에 누웠는데 자꾸만 그 할아버지가 했던 말이 귀에서 맴도는 것 같아 잠이 안 왔다함. 근데 그때 귀인 방문이 열렸는데 외할아버지께서 들어오셨다함. 1년 가까이 누워 계셔서 할아버지 방 밖으로는 나오신 적이 없던 분이 귀인 방으로 걸어 들어오신 거임. 할아버지께서는 옆에서 자는 삼식이가 깰까봐 입에 손가락을 갖다 대시곤 조용히 하라고 귀인에게 나가자고 손짓하셨고 귀인은 할아버지를 따라 마루에 앉았고 입이 근질근질했던 귀인은 할아버지께 아까 만난 할아버지 이야기를 해드림. 그랬더니 할아버지께서 귀인 머리를 몇 번 쓰다듬어 주시고 잘했다, 잘 말했구나 라며 웃으셨고 귀인은 할아버지의 칭찬만 듣고 기분 좋아져서 자기도 모르게 잠이 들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분명히 마루에서 잠이 들었는데 귀인은 방이었고 옆에선 삼식이가 자고 있었다. 일어나자마자 할아버지를 뵈러 할아버지 방으로 갔는데 할머니랑 엄마가 울고 계셨고 귀인네 아버지는 귀인을 안고 방 밖으로 나가셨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임. 어휴, 마지막 모습이었네. 다음 탄으로 계속. 오케이. 나 밀당하는 여자임. 우선 그것보다도 나 이만큼 썼는데 지송 광인한테 전화 왔음. 나 지금 체육관 감. 욕은 광인이 다 먹어버리겠다.
쩌뻐 쩌뻐. 개오랜만이다 씨. 화상고시. 9-1탄 내일 AM 10시에 올릴게요. 간 본다고 그동안 여기 얼마나 달렸을까 유유. 사랑함. 아, 그리고 허리에 뱀 들은 분 있잖아요. 귀인은 처리하는 방법은 모른대요. 근데 뱀에 엮이는 거 엄청 안 좋은 거라는데요. 뱀은 조상님이랑 연결지어진대요. 허리는 조상님 묘자리 중심이라는데 귀인이 왈가왈부할 입장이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해요. 어머님이 용하시다는 분은 많이 아픈 곳 없으시고 생활에 불편함 없으면 그냥 그대로 지내도 상관없으실 거래요. 귀인과 같은 분 같음. 이상 끝. 내친구는귀인, 귀신 보는 친구 9-1탄. 안녕하세요. 나 시간 약속 지키려고 빨리 왔음. 이뽀? 제목 귀인의 눈 2. 일어나자마자 할아버지를 뵈러 할아버지 방으로 갔는데 할머니랑 엄마가 울고 계셨고 귀인네 아버지는 귀인을 안고 방 밖으로 나가셨다 함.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임. 귀인네 아버지께서 할아버지 가시는 마지막 길을 다듬어 드리셨고 장례는 귀인네 집에서 지냈다 함. 그리고 동네 분과 친척분들이 줄줄이 조문을 왔고 그때 귀인은 처음 알았다 함. 다들 할아버지를 환가라고 부르는 걸. 할아버지 성을 그때 처음 알았던 거임. 귀인은 그 처음 본 할아버지가 했던 말의 뜻을 곰곰이 생각해봤다 함. 환가한테 내 얘기하면 환가 죽어. 근데 내 얘기 안 하면 네가 죽어. 환가는 귀인네 외할아버지고 외할아버지께 그 처음 보는 할아버지 얘기를 해버렸으니 자기 대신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신 것 같다고 생각했다 함. 할아버지 장례는 다 끝이 났고 귀인은 어린 마음에 죄책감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고 어느 날부터 병치레가 잦아졌다 함. 귀인은 부쩍 말수도 적어졌는데 가족들은 귀인의 이상 행동들이 할아버지의 죽음 때문이라고만 생각할 뿐이었다 함. 그리고 1년 정도 지나서인가 귀인 앞에 1년 전에 처음 본 그 할아버지가 다시 나타나셨다는 거임. 귀인은 어디서 나온 용기인지 그 할아버지를 향해 달려들었고 우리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라고 울면서 소리질렀다 함. 근데 그 할아버지께선 따뜻하게 안아주시면서 미안하다 라시면서 그 할아버지는 자기가 귀인네 외할아버지의 장인이라고 하셨다 함. 그러니까 귀인네 외할머니의 아버지 2대를 이어받으신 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2대 호카게네요. 할아버지가 이제 3대 호카게고. 그 외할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길 귀인네 집안은 내려오던 업보가 있는데 장의사란 직업은 분명 가시는 분 마지막 길을 다듬어주는 좋은 일을 하지만 나중에 받을 업은 표현이 안 되는 고통이라 했음. 귀인네 집 사람들은 장의사가 천직이라는데 천직은 하늘이 내려준 직업이라고 해서 부와 명예를 얻는 반면 몇 대째 이어받으면서 망자의 길을 가꾸면서 고통을 일생에 같이 담아두었다가 자기의 죽음에 가까워지면 그동안 담아두었던 고통을 되새김질하는데 그때 어른들이 할아버지 방에 들어가지 말라 했던 것도 할아버지께서는 돌아가시기 전에 방해받으면 안 되는 어떠한 일을 하고 계셨다 함. 그때 방해를 하면 고통은 더 배가 된다 함. 근데 귀인은 매일같이 할아버지를 찾아 들어간 거임.
그래서 그때 쯧쯧 환가를 방해해서 혼이 났구나 라고 하셨던 거임. 할아버지의 고통이 자기 때문에 더했다고 생각이 드니까 귀인은 참 많이 죄송했다. 귀인의 외할아버지께서 유달리 귀인을 아끼셨던 이유는 귀인이 대신 짊어져야 하는 걸 알고 계셨기 때문이었음. 내가 유일하게 귀인 말을 믿기 싫은 것 중 하나가 귀인이 죽을 때까지 집안의 업을 짊어지고 살아가야 한다고 자기 입으로 그게 이치라고 말하는 거임. 귀인네 집에 삼식이가 태어난 건 그 집안의 마지막을 의미하는데 그 집의 자손을 이어가려면 삼식이가 필요한 거고 대신 귀인이 다 안고 포기해야 한다고 했음. 그래서 외할아버지께선 귀인을 유달리 아끼셨다고. 삶의 마지막에 귀인이 겪는 고통의 크기는 아직 귀인도 모른다 함. 위에 말을 해주신 외증조부께서는 귀인이 처음으로 본 영가고 그 뒤로 귀인의 눈에는 안 보였던 게 보였다 함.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생각하는 무언가를 느꼈다 함. 현재 귀인은 20대 초반의 여자 나이로 아버지를 따라서 지방 출장도 다니고 가업을 배우고 있음. 귀인네 외할머니께서는 아직도 고집으로 귀인이 가업을 이어받을 남자와 결혼하시라고 하지만 귀인은 자기가 끊어야 하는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음. 그럴 때 보면 진짜 속상하지만 어쩔 수 없다니깐 나는 귀인을 믿음. 귀인은 달라지더라도 귀인이고 내 소중한 친구임. 그리고 나 김대리 용서한 거 아님. 잠자기 전하고 일어나서도 매일매일 김대리 샵숑알 그분 생각뿐인데 용서라니 참 막말임. 유유유 하면서 내친구는귀인, 귀신 보는 친구 9-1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게 제가 9-1탄이 있는지 모르고 업로드를 해버렸네요. 네, 다시 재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해 부탁드리고요. 내친구는귀인, 귀신 보는 친구 10탄. 안녕하세요. 우와, 내가 진짜 10탄까지 쓸 줄 몰랐네요. 길게 쓰다 보니 리플 다는 분들 중 눈에 익은 닉네임도 있어요. 꾸준히 관심 가져주는 거 너무 고맙습니다. 어? 근데 나 10탄까지 잘 쓰면 밥 사준다는 분 어디 가셨나? 그리고 저는 작가나 이런 거 하기엔 너무 부족해요. 뭐 귀인 때문에 에피소드들을 이어간다면 무궁무진하니깐 함 노려봐? 크크. 그리고 리플에 취직 얘기하시는 분들 그 고마운 마음은 마음에서 끝낼게요. 저야 눈물이 주룩주룩 넙죽넙죽 굽신굽신 황송한데요. 제가 아시다시피 그닥 도움이 되는 사람이 아니에요. 괜히 패 끼칠까봐. 이제 이렇게 글을 써서 유명해지니까 취직시켜주겠다, 뭐 도와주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나봐. 와, 쫀다. 인기인의 삶이란 개지렸습니다. 사실은 요번에 이력서 돌리면서 제대로 느낀 건데 제 학력으론 사무직을 구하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귀인 말대로 공부 다시 해볼까봐요. 뭐 늦었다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른 거라고요. 93년생들 언니랑 대학생활 같이 해도 돼요? 누나라고 따돌리면 안 되는데. 내 주변에 가방끈 제일 긴 애는 남이님. 남인네 자매들은 학력이 그냥 말 그대로 빵빵함. 언니 두 명 다 하늘을 나는 학력을 보유하시는데 작은 언니는 외국에서 더 공부 중이심. 남인이 현재 다니고 있는 대학도 징그러운 공부벌레란 소리 듣고 갔음. 진짜 벌레 중에 상벌레임. 내가 그동안 했던 이야기에서도 남인이 자주 등장하지 않았던 이유도 남인이 공부에만 열중하느라 잘 어울리지 못해서임. 그땐 내가 뭣도 모르고 남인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나 지금 남인한테 가외해달라고 간이고 쓸개고 다 빼먹이는 중. 난 소중하니깐. 기회 봐서 우리 이선생 보약 한 첩 해다 바칠 게임. 계속 이어서 남인네 아버지는 얘기를 좀 하겠음. 그분은 한 번 봐도 잊을 수 없는 인상의 소유자. 그 유해진 닮으심. 근데 덩치도 있음. 말 붙이기 살벌함. 유유. 광인이 절대 아버지껜 금목걸이 해드리면 안 된다고 말한 적도 있음. 그런 분이 자식을 심하게 믿으시는 건지 엄청 보수적일 것 같은데 자식이 대학에 들어가면서 방사하심. 남인네 첫째 언니가 그 테스트였고 둘째 언니는 모범 답안, 남인은 라스트. 결국 남인도 대학에 합격과 동시에 밖으로 내쳐짐. 언니들이 줄줄이 나가는 걸 보고 자란 남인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학교 근처에 원룸을 잡고 그녀만의 자취가 시작됨. 당연히 이해 안 가시는 분들 계실 거임. 아들놈도 아니고 멀쩡한 집 놔두고 왜 굳이 딸들을 밖으로 내모는가. 그게 내가 제일 먼저 던진 질문이었음. 근데 답은 어쩔 거임. 남인도 언니들도 내 자식이 아닌걸. 그분의 교육 방식의 일부임. 다들 잘 됐으니 실패한 건 아님. 남인은 그 코딱지만한 원룸에서 뭔 집들이를 하겠다고 우리를 초대함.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귀인을 부른 거고 나랑 광인은 그저 덤임. 이 꼼수를 모르고 돈 잘 버는 집 휴지를 한 포대기나 사간 게 그저 한스러움. <laughs> 돈 잘 버는 집 휴지 이거 국룰이죠. 잘 풀리는 집도 있던데. 보증금도 줬다는 원룸이 참 열악했음. 여자 넷이 들어 앉았는데 오지게 답답했음. 무엇을 상상하든 무조건 그 이상임. 집들이 선물 증여식이 끝나고 집도 더 이상 둘러볼 것도 없이 좁았고 그러던 중 광인이 나가서 닭이나 뜯었으면 해 랬음. 어쩜 광인은 내 마음을 이렇게 잘함? 내 마음 훔쳐보고 있나? 이런 도둑. 광인 말 듣고 우리는 쫑쫑 나왔음. 대학 가라 그런지 오 역시 엄청난 번화가였음. 근데 번화가 그런 거 우리랑 상관없음. 20살 향기 폴폴 나는 꽃 같은 나이에 우리는 정말 닭집으로 갔음. 22통닭. 우리 스타렉스 끌고 여행 갔던 사람들임. 나 얘네랑 다녀서 남자친구가 없는 거야. 22통닭에서 무섭게 먹어 제끼고 노래방에서 흔들어대다가 남인이 지네 집으로 3차를 이어가랬는데 정중히 거절했음. 미안하지만 네 자취방 과연 여길 또 올까? 라고 생각했었음. 칭얼대는 남인을 들여보내고 귀인이랑 광인이랑 나는 택시를 탔음. 중간에 나를 내려주고 집 방향이 같은 귀인과 광인이 떠났음. 난 집에 들어와서 탈없이 친구 집들이에 다녀왔다는 쾌감과 동시에 갑자기 나도 집 떠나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음. 계속 출가를 갈구하다 보니 갑자기 남인네 집이 또 가고 싶어짐. 망설임 없이 남인한테 전화를 걸었음. 맞음. 나 변덕 짱이고 줏대 없음. 그것들이 뭔데? 먹는 거임? 밥 먹여줌? 남인은 아까 그냥 가서 삐졌는지 시크하게 짜증이 난 암사자처럼 아 왜? 랬음. 거두절미하고 난 남인 남인 혼자 살기 적적하지? 랬고 남인은 고맙게도 아니 라 하고 전화를 끊으려 했음. 이유도 절대 안 물어봄. 진짜 안 궁금했나 봄. 남인이 너무 단호하셔서 일단 아 다시 전화할게 라고 내가 먼저 끊었음. 근데 나 한번 꽂히면 꼭 해봐야 되는 애임. 스스로도 인정한 피곤한 여자. 그래서 김대리 복수도 진짜 할 거임.
<laughs> 야씨, 김대리는 기습적으로 나오는 골똘히 생각했음. 남인을 설득할 무언가를. 흐흐흐흐. 결국 귀인에게 부탁함. 내 뭐랬음? 남인은 귀인이 똥도 약이라면 먹을래라고 했잖음? 근데 어라? 귀인한테 거짓말 해달라면 호랑이 승질 낼 거라고 예상했던 내 생각과는 달리 귀인이 알았다고 한 거임. 귀인이 바로 행동 개시를 했음. 땡땡이야, 너 혼자 살면 안 될 것 같은데 당분간 글쓴이랑 좀 살아. 귀인이 그렇게 말하자 이런 샵숑 같은 게 그제서야 어쩔 수 없지, 알았어 랬음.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집 밖에서 지내는 거라서 어이없어 할 시간도 없이 마지막 남은 관문을 부셔야 할 생각뿐이었음. 그 마지막 관문은 나 홀로 조선시대 사시는 양반, 내 아버지임. 내가 이래봬도 조선시대 때 중전을 제일 많이 배출했다는 가문의 29대 손임. <laughs> 대단하시네. 아마 우리나라도 세습 문화가 이어져 왔다면 나 중전마마도 할 뻔했을 몸임. 으쓱으쓱임. 흐흐흐흐. 아, 이게 문제가 아니지. 뼈대 있는 가문 뭐 그런 이유로 내 아버지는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무조건 안 돼 안 돼만 하시는 분임. 뭐 아버지를 어떻게 설득한 건 님들 별로 안 궁금해할 것 같으니 일단 빨리빨리 전개하겠음. 내 아버지가 뛰신다면 이 딸은 날겠음. 결국 일주일 만에 아버지 설득을 성공하고 짐을 추려 당당히 남인네 자취방으로 왔음. 남인은 네가 얼마나 버티겠냐 고 방세를 안 받는 대신 자기가 학교 생활을 하는 대신 집안 살림을 맡아달라 했음. 뭐든 달게 받겠다는 다짐 하나로 나는 오케이를 했고 남인과 룸메이트가 됐음. 근데 이놈의 광인이 문제였음. 하루가 멀다 하고 체육관 끝나고 남인네가 어디라고 여기까지 늘 언제나 매일 변함없이 오는 거임. 난 괜찮은데 괜히 남인이 시간이 지나면서 너 때문에 쟤 맨날 오네 라고 해서 내가 광인에게 월화수목금토일 중 수요일과 금요일만 오는 것이 좋겠다고 타일렀고 광인은 알겠다면서 한동안 아예 안 왔음. 광인은 마음 씀씀이가 0.1평도 안 되는 것 같음. 근데 어느 날부터 남인이 집에 안 들어오는 횟수가 잦아지고 귀인에게 언제까지 나랑 살아야 되냐고 물어봤다 함. 왜? 난 내가 해야 할 집안일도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남인에게 무슨 피해가는 짓을 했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 잘났다는 게 아니라 잘못한 건덕지가 없었음. 아, 나 피해주는 사람 아닌데. 그래서 귀인이랑 광인한테도 말했었음. 그냥 내가 다시 집으로 들어가겠다 고. 광인은 그래 당장 나와 그랬지만 귀인은 좀만 더 있어보지 그랬음. 귀인이 조금 더 있으라는 말에 갑자기 떠올랐던 건 왜 내가 남인을 설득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흔쾌히 알았다고 한 건지가 궁금해졌음. 그래서 귀인한테 물어봤더니 귀인은 곧 알게 돼 라고 했음. 뭐 일단 내가 먼저 살겠다고 들이댄 거니까 나는 그 곧을 기다려보겠다고 생각했음. 그러더니 귀인은 너랑 남인이 그동안 대화가 없어서 그런 거라면서 다 같이 오랜만에 수다라도 떨자고 같이 남인네 집으로 가서 놀자고 했음. 광인은 오늘 수요일도 아니고 금요일도 아닌데 못 가 라고 투덜거렸지만 내가 계속 미안하다고 하고 질질 끌고 갔음. 나도 왠지 귀인하고 광인하고 다 같이 얘기하면 남인도 그동안 속마음을 털어놓을 것 같고 그냥 편해질 것 같았음. 그런데 귀인이랑 광인이랑 나랑 자취방으로 가던 중 집 근처에서 남인이 어떤 남자랑 손잡고 걸어오는 걸 딱 봤음.
다행히 남인은 우리를 못 봤고 그 남자에게 손이 빠지게 인사를 하면서 집 안으로 들어갔음. 어허, 남자가 있었구만. 그러면은 집에 같이 있으면 방해되지. 초대해야 되는데. 그 남자는 남인이 들어가는 걸 확인하고 바로 전화를 걸면서 사라졌음. 우리가 남인을 바로 쫓아 들어갔고 들어가자마자 광인이 대학 가면 좋네. 남자친구도 만나고 라고 비꼬았음. 아마 광인은 섭섭해서 그랬을 거임. 남자친구 생겼다고 말하면 어디가 덧나나 실망이 컸음. 남인이 봤어? 왜 훔쳐봐? 라고 성질을 냈음. 광인이 뭘 훔쳐봐? 닌 왜 내 눈에 차? 냐고 같이 성질을 냈음. 그때 귀인이 저 새끼다 저 새끼 랬음. 남인은 저 새끼라니? 라고 물었고 귀인이 너 방금 저 남자 다신 만나지 마 랬음. 남인은 네가 뭔 상관이냐는 표정으로 어째서? 싫다면? 랬음. 솔직히 내가 봐도 한 대 치고 싶은 얼굴이었음. 귀인은 남인의 변한 태도에 만나고 안 만나는 건 네가 정하는 거야. 그럼 한번 겪어봐 이랬고 귀인은 집에 가겠다며 밖으로 나갔음. 광인도 말없이 귀인을 쫓아나갔음. 차비 굳히겠다는 저 의지. 남인은 넌 왜 오늘 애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라고 나한테 불똥을 튀겼음. 나 진짜 남 미워하는 거 잘 안 하는데 아, 김대리 예외. 그땐 남인이 왜 저러나 싶을 정도로 미워서 나 그냥 우리 집 갈래 하고 나와버렸음. 그리고 한 달인가 두 달이 지났을까? 남인하고 연락을 안 하고 지냈었음. 귀인한테 왜 그랬냐고 아무리 물어봐도 알려주지도 않고 나랑 광희는 이미 다 잊고 남인한테 어떻게 연락을 할까 고민하던 중 남인이 먼저 전화가 왔음. 당장 만나자는 남인 말에 나랑 광희는 안 간다는 귀인을 끌고 갔음. 근데 남인이 그동안 우리를 볼 면목이 없었다고 미안해서 고민하던 끝에 연락한 거라고 사과부터 했음. 나랑 광희는 벌써 기억 너머로 지워버린 일이기에 괜찮다고 했는데 귀인이 문제였음. 처음부터 계속 무표정으로만 있더니 아예 대놓고 남인을 째려봤음. 남인이 그냥 하고 싶은 말 해 이랬고 귀인은 너 그 남자랑 헤어졌냐? 라고 다시 물었음. 남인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거렸고 귀인은 그제서야 표정을 좀 풀었고 남인은 나한테 할 말 있지? 그냥 다 말해 이랬음. 귀인이 애들 있는 데서 말해도 돼? 냐고 물었고 남인은 괜찮다고 말하랬음. 잠깐 뜸들이던 귀인이 야, 네가 뭐가 부족해서 유부남을 만났어? 이랬음. 귀인은 내가 남인네서 살게 도와달라고 했을 때 이미 남인이 그 남자를 만나고 있었던 걸 알았고 행여나 남인 혼자 사는데 살림이라도 차릴까봐 걱정했었는데 내가 마침 나와서 살아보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고 내 말을 흔쾌히 들어줬던 거임. 그리고 그 남자를 보자마자 유부남이란 거 알았고 더 화나는 건 남인이 그 남자에 대해서 다 알면서 만난 거였다는 거. 그래서 귀인이 남인에게 많이 실망했고 남인은 그때 귀인을 보고 지발저려서 오히려 더 화를 냈던 거임. 다행히 남인은 바로 그 남자를 정리했고 지금은 여자친구 없고 부인은 더더욱 없는 연상 오빠와 알콩달콩 사랑 중임. 연애를 부지런히 잘하네. 여기서 남인이 나쁘다고 할 수 없는 게 다 각자 입장마다 틀린 것뿐이지 나쁘다고 할 순 없음. 그 남자가 유부남이라고 속이고 접근한 게 잘못일 수도 있고 나중에라도 그 사실을 알고 좀 더 늦게 정리한 남인이 잘못일 수도 있고 맨날 가까이 있으면서 눈치 없는 내 잘못일 수도 있음.
암튼 내 주변엔 잘못한 사람은 있어도 나쁜 사람은 없음. 와, 비가 많이 오네요. 오늘 날씨 많이 춥지도 않고 딱 좋았는데 가을이구나. 여름이 갔으니 뒷북은 그만 쳐야 하나? 유유 휴. 10탄까지 왔으니 님들과 나 사이에 약간 아쉬움의 텀을 만들어 볼까요? 내가 늦여름에 해고당하고 뒷북 제대로 쳐드렸나 모르겠네요. 처음 썼을 땐 몰랐는데 이렇게 내 얘기를 경청하는 분들이 계신다는 게 참 행복네. 비안나. 아, 이분들은 참 그 드립을 못 참네 이거. <laughs> 좋은 꿈 꾸세요 라고 하면서 내 친구는 귀인 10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근데 그거는 있어요. 그러니까 유부남이 작정하고 숨기면은 알 수가 없어. 그리고 이제 사이가 깊어지면은 이게 나이가 또 어릴 때는 거기에 또 현혹돼가지고 나중에 그 사실을 알아도 뭔가 이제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어. 내가 이것 또한 다 커버할 수 있다. 이 상처를 내가 치유해줄 수 있다. 이런 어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제 그 어린 나이에 유부남인 거 알면서도 만나지 않았을까. 그 남자한테 너무 딥하게 빠졌다. 뭐 그런 상황을 또 만들기 위해서 유부남이 열심히 가스라이팅을 했겠죠. 뭐 이런 이런 사정이 있고 나도 좋아서 만나는 거 아니고 내가 뭐 살다 보니까 진짜 사랑을 뭐 이제 만났다 뭐 이런 식으로 레파토리를 뭐 짜가지고 뭐 주입을 시켰겠지. 그러니까 이제 20살 못 모르는 애가 눈 돌아가가지고 그 유부남한테 못 빠져나오고 이게 잘못된 건 아는데 못 나오는 거야. 이 눈이 이제 뒤집어졌으니까. 오죽하면은 그 귀인 말을 그렇게 잘 듣던 사람이 만나지 말라고 하는데 네가 뭔 상관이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뭐 그렇게 나온 거면 말 다 했다고 봐야죠. 너무 철딱서니가 없던 나이였다. 지금으로 보면 흑역사죠 뭐.